안 되면 될 때까지 대한민국 해병대 중사 박민희입니다.
대위 조아라입니다.
중위 이수연입니다.
중사 윤재인입니다.
일단 처음 방송 찍기 전부터 방송을 찍으면서 팀원들 만나고 이후부터는 항상 저희가 우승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실제로 우승 부대를 해병대라고 불렀을 때 정말 많이 놀랬고 가슴이 벅차 올랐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사실 믿기지가 않았고 질 줄 알았는데 이겨서 믿기지가 않았고, 하지만 저희가 그동안 했던 그 노력의 결실을 맺었다라는 생각에 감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확실히 운동하는 쪽에 가면 많이들 알아봐 주셔가지고 저는 풋살을 좋아하는데 풋살대회를 갔을 때마다 꽤 많이 알아봐 주셔서.
저는 마트에서 <laughs> 마트를 자주 가던데 이마트에서 그 강철부대 종합선물 세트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너무 궁금해가지고 구경을 하러 갔었는데 그때 마침 대학생 두 분? 대학생처럼 보이시는 그 두 분이서 갑자기 이제 제 성대모사를 막 하는 거예요. 막 가야 돼, 막 빨리 가야 돼, 막 이러면서 막 따라 하시면서 막 어때? 똑같아? 비슷해? 이렇게 두 분이서 농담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그때 좀 실감했습니다. 아, 우리가 진짜 이렇게 화제성이 많이 됐구나. 네.
저는 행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전민선 대원이 그렇게까지 된 거는 방송으로 알게 됐는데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우리도 정말 많이 힘들었고 정말 끝까지 완주를 목표로 할 정도로 막 이겨야겠다는 것도 당연했지만 일단은 완주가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행군하는 것과 또 실무에서 부대에서 행군하는 게 비슷하지만 비슷합니다. 똑같고. 하지만 강철부대에서 행군하는 거는 아무래도 경쟁을 해서 이겨야지만 결승 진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심리적으로도 압박감도 있고 그리고 뭐 육체적으로도 당연히 더 힘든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아마 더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전 중간중간에 기억이 없습니다. 그 언덕을 어떻게 윤재인 중사랑 어떻게 올라갔는지, 어떻게 조아라 대님이 갑자기 왜 등장했는지 중간중간에 기억이 없고 머리도 아팠고 정말 힘든 미션이었습니다.
행군 굉장히 자신 있었고 실무부대에서 하던 행군과 별다를 거 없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큰 착각이었고, 우선은 초반에 저희가 각자의 이제 페이스 조절이 잘 안 돼서 그거를 회복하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저희 모두 통신소에서부터 다 회복이 됐던 것 같고, 저희한테 시작은 아마 통신소부터, 그 전에는 다 힘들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팀장님은 딱 보면 엄청 기가 세 보이는데 여린 사람입니다. 강인한 정신력이지만 마음이 여린 사람이고, 조아라 대리님이 들어왔을 때는 귀여워 이렇게 <laughs> 했는데 참군인 이미지지만 사실은 저희끼리 아는 이미지는 귀여운 사람. <laughs> 귀염둥이입니다. 노래도 잘 부르고. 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내가 항상 꺼내냐고 인터뷰할 때마다 진짜. 아니,
약간 그 노래 제목은 모르는데 노래를 잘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타도 치면서 <laughs> 잘합니다.
그게 건물 속에 피어난 장면.
건물 속에 피어난 장미. 불러드릴 수는 없어요. 저희끼리만 있을 때만 웃긴 거여서 그거는 비밀입니다.
넘어가시죠.
다재다능합니다. 못하는 게 없어.
그리고 이제 이수연 중위님은 사실 처음에 봤을 때부터 센 이미지였는데 뒤로 갈수록 더 강한 <laughs> 사람이어서 다들 이렇게 세 분이 반전, 저한테는 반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윤재인 중사 처음에 봤을 때는 굉장히 무뚝뚝한 이미지여서 저 사람 일단은 체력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아, 뭔가 냉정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정말 그 강아지 그 대형견? <laughs> 진짜 대형견처럼 와, 애교도 오히려 애교가 제일 많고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저희 팀에서.
맞아, 맞아.
예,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좋은 말들은 다 기억에 남고요. 근데 이제 햇살이다.
햇살?
<laughs> 긍정 햇살이다.
햇살?
뭐 이런 거 <laughs> 좋아합니다. 그런 거.
뭐 장군감이다, 해병대 다시 들어가라, 사령관급이다, 뭐 이런 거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 24인 도열할 때 그때 댓글에 굉장히 저에 대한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그때 정말 놀랬었고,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도 뭐 참군인이다 이러한 말씀을 해주셨고, <laughs> 그리고 좀 웃기지만 예, 뭐 북한 군 같다, 북한 뭐, 예, 북한 <laughs> 아까 뭐라고 하셨죠? 예, 북한 괴뢰군?
괴뢰고.
예.
<laughs>
어떤 이미지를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뭐 저희가 뭐 연예인은 아니지만 일반인으로 출연했지만 사실 좋은 댓글 99개에 뭐 악플이 하나 있다 그러면은 그 악플이 신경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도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악플로 인해서 상처받는 뭐 대원들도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전 댓글을 잘 안 봅니다. 네. 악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기억에 남는 건 다른 대원들 거 보는데 제 건 많이 안 보고.
항상 사실 팀장이면은 욕심을 내서 이 미션도 내가 하고 싶고 이 미션도 내가 하고 싶고 아니면은 의견을 내세울 때도 본인의 그런 주장을 더 내세울 수 있는데 항상 저희 팀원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고 조율해주고 그러한 부분이 저희 팀장의 매력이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항상 고마웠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박민희 중사가 악플 때문에 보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얘기 듣는데 사실 마음이 굉장히 아팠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한 댓글 다는 분들은 본인이 그런 <laughs> 악플을 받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이 나가는 그 순간부터는 절대로 그런 댓글을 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막 어렸을 때부터 꿈은 아니고 대학교 때 군인이라는 그 직업에 관심을 갖고 국군의 날 행사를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저기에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을 때부터 군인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단순할 수 있는데 빨간 명찰이 일단 매력이 있었고 해병대라는 집단이 갖고 있는 다른 곳과는 다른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집단, 내가 여기에 가면 나의 가치를 알아봐 줄 거고 내 한계를 시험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6.25 참전용사시셔가지고 그래서 군인이 어떤 건지도 궁금했고, 그래서 운동선수를 은퇴를 하고 군인이라는 곳을 알게 돼서 군인의 꿈을 꿔서 했는데 할아버지는 육군이셨습니다. 근데 저는 소수 집단, 소수정예 이 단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가지고 그 집단에 가서 내가 한번 인정받아야겠다 그래서 해병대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개인적인 건데 전투복이랑 전투화랑 팔각복만 너무 멋있었습니다. 타군들에 비해 엄청 간지나서 네, 그렇게 해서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아, 그냥 육군 갈 걸 후회하진 않으셨어요?
후회는 안 했습니다. 후회했던 것 같습니다. 무박 훈련 했을 때, 후보생 때 첫 일주일이 무박 훈련이 그때가 있었는데 추운 날씨에 안 재우고 밖에 연변장에서 덜덜 떨면서 군가 외우라 그러고 국군도 체조하라 그러고 해서 그냥 나갈까, 나가서 딴 거 그냥 육군 갈까 이 생각도 하긴 했었는데 자존심이 허락 안 했습니다.
조아라 대위님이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때는 아니고.
아, 그때 아, 네.
그때는 아니고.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부산.
사과.
네.
네, 저희 사이 좋아요. <laughs>
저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원래 제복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어서 언젠가는 꼭 제복 입는 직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근데 가장 큰 터닝 포인트가 있었는데 언제냐면은 정말 딱 집 거실에서 좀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면서 겨울이었습니다. 춥긴 추웠는데 햇살을 받으면서 딱 TV 앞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뉴스에 긴급 속보가 뜨면서 아직도 기억합니다. 2010년 11월 23일 오후 2시 34분쯤? 그때 갑자기 연평도에서 포격 사건이 일어났다는 그런 기사를 보고 에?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설마? 그런 생각을 했고 그때 당시 그런 상황을 보면서 지금도 약간 떨리는데 정말 긴박했던 그 순간에 와, 해병대 대원들은 바로 맞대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와, 저렇게 포를 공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죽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에 나는 지금 여기서 아무것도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때 약간 머리를 한 대 띵 맞은 느낌이 들면서 아, 나도 저렇게 명예롭고 가치 있는 군인의 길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딱 다짐을 하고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군인, 경찰 이렇게 사명감 있고 명예로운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봉사하고 희생하고 또 제가 저희 집에는 딸밖에 없는데 저희 아버지가 좀 많이 엄하시고 좀 보수적이셔서 여자가 해야 되는 일이 이렇게 딱 있는 것처럼 항상 얘기하셔서 조금 그거에 대한 반항심도 있었습니다. 내가 여자로 태어났지만 조금 더 할 수 있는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제한이 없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고, 그래서 가장 강한 군에 가야겠다, 갈 거면. 그래서 해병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강철부대W 해병대를 응원해 주시고 함께 미션에 임할 때마다 긴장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저희 해병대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두 많은 관심과 응원 덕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해병대 팀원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에게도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또 만나요.